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셀프 인성 리더십 행동변화 코칭 전문가 김상언입니다. 여러분에게 논리정연한 스피치 코칭 열두 번째 내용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주제는 셀프 리더십 일곱 가지 파워라는 내용입니다. 아, 저에게는 아주 어, 제가 이 자리에 있게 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어, 제가 셀프 코칭을 하게 된 그 시초가 셀프 리더십이거든요. 그래서 셀프 리더십 일곱 가지 파워라는 내용은 어, 저에게 어, 강의에 어, 당신이 강의를 통해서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지고 있는 끼와 재능을 끄집어내 줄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갖춘 사람이 되도록 해라 라고 어, 신의 계시를 내리는 것처럼, 예, 저도 이 힘을 알게 됨으로 해서 어, 제 성격이나 제 모든 주변 환경이 음, 다 바뀌었거든요. 예, 그래서 음, 이 내용이 정말 전 여러분에게 전달하는데 에, 아주 어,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 거두절미하고요. 예, 서론, 본론, 결론. 자, 우리가 앞서 또 이야기했지만 또 이 내용을 처음 접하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서론에는 어떤 내용이 구성되죠? 예, 서론에는 인사말, 질문, 질문의 답, 주제, 주제 선언, 주제 부연 설명까지가 서론입니다. 그 다음에 본론은요, 예, 주제에 관한 세부 내용이 본론이고요. 자, 결론 넘어가서 결론은 내용에 대한 요약. 그 요약을 하고 나면, 자, 연사의 견해, 연사의 견해가 나오고 나면 주제와 관련된 명언, 그 다음에 주제와 관련된 실천 의지, 실천 사항을 언급하고 마무리 짓습니다. 자, 스피치, 논리정연하게 말하는 거, 예. 이렇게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주장, 그렇죠? 이유, 그에 따른 근거, 사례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모든 내용이 주장, 이유, 근거, 주장, 이유, 근거 이렇게 구성된다는 것만 알고 계셔도 스피치를 어디 가서 논리정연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네, 전체 내용을 제가 한번 읽고 제 생각을 또 덧붙여서 여러분에게 교훈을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론입니다. 인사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셀프 리더십 일곱 가지 파워로 나의 잠재 능력을 끄집어내고 싶은 남자 김상언입니다. 여러분은 셀프 리더십을 배워서 무엇을 실천하고 있습니까?
사실 저는 계획만 무성하고 노력을 게을리하면서 더 좋은 결과만을 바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셀프 리더십을 배울 때 실천에 옮겨야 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출석률만 높다고 해서 원하는 성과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개발 시간을 내어서 최소한의 노력을 기울일 때 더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봅니다. 셀프 리더십을 배우면서 실천에 옮겨야 할 사항 딱 일곱 가지, 일곱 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자신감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자기 암시 훈련을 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향상시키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자기 암시를 매일 십 분 이상 아침 저녁으로 하는 것입니다. 저도 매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둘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꿈을 매일 생각하고 말하고 적어야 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꿈을 매일 떠올리지 않으면 잊어버리기 쉽고 실천력이 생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꿈을 자주 머릿속에 떠올리고 말하고 적어보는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자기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매일 스케줄을 세워야 합니다. 계획을 세우라는 뜻이죠. 하루 일과를 계획하지 않으면 알차게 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루를 계획하지 않는 사람은 실패를 계획한 것과 같다. 넷째입니다. 네 번째, 대중 스피치를 잘하기 위해서는 스피치 원고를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처럼요. 스피치 원고도 준비하지 않고 논리정연하게 말하기를, 말을 잘하기를 기대하는 것은 욕심에 불과합니다. 그렇죠? 다섯째입니다. 성공 습관을 길들이기 위해서는 독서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넣어주지 않으면 나올 게 없다라는 제 생각, 제 명언입니다. 이처럼 매일 꾸준히 독서하는 습관은 우리를 전문가로 만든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인간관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먼저 관심, 공감, 배려를 잘해야 합니다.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셀프 리더십 아카데미 밴드에 글쓰기와 댓글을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일곱 번째, 창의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자신의 관심 분야에 관한 자료 수집을 해야 합니다.
책을 읽든 신문을 읽든 보든 자신의 관심 분야에 초점을 맞추고 자료를 모으기 시작하면 그에 따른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결론 넘어갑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이왕 셀프 리더십을 배우기로 마음먹었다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일곱 가지의 힘은 반드시 실천에 옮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셀프 리더십 일곱 가지 힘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자, 연사의 개념입니다. 매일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꾸준히 노력을 기울일 때 그 힘은 발휘된다고 봅니다. 자, 주제와 관련된 명언입니다. 주제와 관련된 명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배움의 시작은, 시작과 끝은 실천으로 마무리되어야 한다. 배움의 시작과 끝은 실천으로 마무리되어야 된다. 배웠으면 결국은 실천에 옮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교육도 실천에 옮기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 참석하신 여러분은 부디 실천력 부족으로 셀프 리더십 일곱 가지 힘을 키우는데 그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내용은 마무리됩니다. 자, 여러분에게 셀프 리더십 핵심 내용 일곱 가지를 방금 말씀드리고 그 각각에 대해서 제가 실천사항을 말씀드렸는데요. 자, 첫 번째가 자신감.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서 가장 제가 권장하고 있는 게 바로 자기 확언, 자기 암시입니다. 저는 머리 아침에 샴푸할 때 난 참 대단해, 난 훌륭해, 난 멋져, 난 최고야, 난 끝내줘요 하면서 자기 암시를 합니다. 아, 이것을 하고 안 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꼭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꿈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꿈을 못 이루는 이유가요, 많이 못 배웠어요? 누가 밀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돈이 부족했어요? 아닙니다. 꿈을 잊어버리기 때문이에요. 꿈을 잊어버리지 않는 방법은 꿈을 매일 생각하고 말하고 적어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자기관리. 자기관리를 잘하려면 계획을 세워야죠. 하루를 계획하지 않으면 예, 실패를 계획한 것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대중 스피치. 말을 잘한다는 거는 말 그대로 어, 말을 논리정연하게 잘해야 말을 잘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적어보면 핵심 내용을 한번 적어보는 거죠. 오늘 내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 내용이 뭔가, 예, 핵심 내용을 먼저 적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대주제, 소주제, 그죠? 그 소주제에 따른 어, 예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성공 습관. 성공 습관 중에 많이 있지만 저는 독서를 강력 추천합니다. 독서. 책을 읽지 않는 씨이오는 망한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 주에 다른 강사가 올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또 공부해서 이 자리에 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그래서 넣어주지 않으면 나올 게 없습니다. 인풋 대비 아웃풋이니까요. 예, 스피치는 아웃풋입니다. 결국 뭡니까? 많이 먼저 넣어줘야 되죠. 인풋이 독서 아닙니까? 독서를 할 때도 어, 그냥 하시면 안 되고 밑줄 치면서 밑줄 친 내용 중에 정말 이 부분은 기억해야 되겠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따로 메모를 하셔야 됩니다. 여섯 번째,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인간관계 바로 소통 아닙니까? 바로 관심, 공감, 배려 실천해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창의성. 에, 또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죠. 아이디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인풋 대비 아웃풋이거든요. 아이디어는 아웃풋이잖아요. 그러니까 뭘 집어넣어줘야 되겠습니까? 어떤 분야에 집중과 몰입을 해야 되겠죠. 그걸 집중하면 반드시 자동 제어처럼 하게 되는 실전 상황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바로 자료 수집입니다. 자료 수집. 자료 스크랩을 한다는 것은 어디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료 스크랩을 자동적으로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어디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뭐 다른 타인의 사무실을 가면 서재를 먼저 봅니다. 서재를 보면서 이 사람이 어떤 주제에 관심이 있는가, 어떤 내용에 관심이 있는가, 어떤 걸 몰입하고 있는가를 봅니다. 그러나 책이 너무 다양하고 종류별로 있으면 이분은 전문가는 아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로 집중과 몰입은 중요합니다. 삶이 복잡하면요, 아이디어는 안 나오거든요. 자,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셀프 리더십, 셀, 셀프 리더십 일곱 가지 파워가 뭔, 어떤 역할을 하죠? 우리의 타고난 끼와 재능이 있지 않습니까? 그 재능을 노력을 통해서, 학습을 통해서 능력으로 바꾸면 그 능력을 밖으로 끄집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 능력을 밖으로 끄집어내는 역할이 방금 말씀드린, 말씀드린 대로 자신감, 꿈, 자기관리, 대중스피치, 성공습관, 인간관계, 창의성, 이렇게 일곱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두 번째 책을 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책을 냈습니다. 물론 지금 절판되어서 어, 없습니다만은, 어, 물론 시중에는 없지만, 네, 혹시 또 산 사람 중에 또 중고로 또 메모할, 뭐, 그죠? 네, 구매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에게도 재고가 없습니다.
아무튼 여러분이 논리정연한 스피치를 잘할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예, 올려드릴 테니까 예, 계속 내용을 지켜보시고 한번 이런 구성으로 글도 한번 써보시고 이 내용을 반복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열세 번째 내용에서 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